자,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오늘은 공약수, 최대 공약수 이런 거 공부할 거고요. 요거 이렇게 가리면 약수잖아요. 약수, 그쵸? 약수. 그리고 공약수, 앞에 공이 붙은 게 무슨 의미일지. 그 공약수에 최대라는 말이 붙은 최대 공약수, 네, 에 대해서 공부할 거고요. 다음 시간에 보니까 어떻게 구하는지 오늘은 알아보고 다음 시간에 구해보고, 그리고 나서 이번엔 배수네요. 공배수. 같은 공배수인데 최소 공배수. 그리고 역시 어떻게 구하는지 알아보는 과정, 이렇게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약수와 배수를 공부했는데 이거를 하기 위해서 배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 자, 지금부터 중요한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잘, 잘 공부해서 자, 내용 확실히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토마토 모종 8포기와 고구마 모종 12포기를 각각 남김없이 똑같이 나눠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토마토도 주고 고구마도 줄 건데 역시 둘 다 남김없이. 자, 약수, 그쵸? 남김없이 나누니까 나누어 떨어지게 나눌 거고요. 똑같이 나눠 주려고 합니다. 몇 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토마토만 생각했을 때 토마토를 남김없이 나누어 준다면 이거 무슨 얘기예요? 8의 약수를 구해보세요 라는 거죠. 8의 약수는 1, 8, 2, 4, 3은 안 되고 4, 2. 자, 그러니까 8포기를 똑같이 나누어 줄 수 있는 약수는요. 8의 약수는 1, 2, 4, 8입니다. 그쵸? 자, 똑같은 방법으로요. 고구마 12포기를 똑같이 나누어 주려면, 그쵸? 1, 12, 2, 6, 3, 4. 자, 요렇게 12의 약수는 1, 2, 3, 4, 6, 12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나눠주고 싶은 거는요, 고구마랑 토마토를 똑같이 나누어 줄 거기 때문에 만약에 3명에게 나누어 준다면 고구마 12포기를 똑같이 나눠줄 수는 있지만 토마토 8포기를 똑같이 나누어 줄 수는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 두 명한테는 고구마도 똑같이 나눠줄 수 있고 토마토도 똑같이 나누어 줄 수 있겠죠. 자, 이런 숫자를 찾아보자는 거예요. 자, 그러면 토마토 8포기와 모종 12포기 각각을 똑같이 나눠준다면 몇 명에게 나눠줄 수 있을까요? 자, 똑같은 거 찾아보자는 거죠. 자, 한 명한테 나누어주는 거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근데 이건 의미가 없죠. 나눠주는 게 아니죠. 자, 두 명 똑같으니까 두 명한테 나눠줄 수 있습니다. 오, 두 명한테 나눠줄 수도 있지만 다음에 또 똑같이 되어 있는 부분을 보니까 4명한테도 나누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1명, 2명, 4명한테 남김없이 똑같이 나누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모든 수의 약수입니다. 1은, 그쵸? 1은 모든 수의 약수기 때문에 어떤 숫자를 가지고 오든 1은 그 숫자의 약수기 때문에 1은 항상, 그쵸? 항상 동그라미가 쳐질 거예요. 그쵸? 가장 작은 숫자는 1이지만 여기서 가장 궁금해하는 거는 작은 게 아니라 큰 숫자가 궁금해지겠죠? 그쵸? 최대한 많은 사람에게 남김없이 나눠준다면 몇 명한테 나눠줄 수 있을까요? 4명입니다. 그쵸? 여기선 4명이지만 숫자가 다르면 다른 개수, 다른 명수가 나오겠죠. 그러나 숫자가 달라진다고 해도 가장 적은 사람한테 나눠줄 수 있는 거는 몇 명이에요? 라고 한다면 1명. 이거는 언제든지 1명이죠. 그래서 공약수를, 자, 이런 걸 우린 공약수라고 하는데 이렇게 공통적으로 자, 이렇게 약수들이 공통으로 있는 걸 우린 공약수라고 할 건데 그 중에서 가장 큰 숫자를 찾아볼 거고 이 숫자가 의미가 있기 때문에 알아본 겁니다. 그게 우리는 최대 공약수라고 하면 좋겠죠. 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자, 그럼 8과 12의 공통인 약수. 자, 8의 약수에는 동그라미, 12의 약수에는 세모를 하면 되겠습니다. 아까 8은 1, 2, 4, 8이었고요. 네, 동그라미 다행이다. 12의 약수에는 세모하겠습니다. 1, 2, 3, 4, 6, 12. 자, 이렇게 되기 때문에 동그라미와 세모인 부분 1, 2, 4, 8도 있었나요? 아, 8은 아니죠. 1, 2, 4, 요 세 숫자를 8과 12의 공약수라고 할 거고요. 그 중에 가장 큰 공약수인 2, 4를요. 8과 12의 최대 공약수라고 할 겁니다. 자, 공약수에서는 최대 공약수를 구할 겁니다. 자, 그럼 다음에 공부할 거지만 공배수 중에서는 최소 공배수를 구할 건데요. 자, 배수는 계속 커지니까 최대 공배수는 구할 수도 없고 구할 필요도 없죠. 자, 그래서 최소 공배수를 나중에 구하게 됩니다. 공약수는 가장 큰 거, 공배수는 가장 작은 거 미리 기억하고 있으세요. 자, 그러면 공약수 찾아보는 방법, 약수를 쭉 나열하고요. 그리고 공통이 되는 부분을 찾아보면 되겠습니다. 자, 18의 약수 1, 18. 이거 아직도 모르면 안 돼요. 이제는 2, 9, 3, 6 이렇게네요. 그쵸? 그 다음 24는 1, 24, 2, 12, 3, 8, 4, 6 이렇게 되네요. 자, 여기에서 겹치는 부분 찾아보겠습니다. 1 당연히 겹치고요. 2, 3, 6 다음은 없네요. 자, 그래서 18과 24의 최대 약수는요. 1, 2, 3, 6 공약수고요. 그 중에서 가장 큰 6이 최대 공약수라고 하겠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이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한번 써보세요. 18과 24의 최대 공약수는 6이잖아요. 그쵸? 6의 약수를 모두 한번 써보래요. 그럼 어떻게 되죠? 1, 6, 2, 3이네요. 그쵸? 1, 2, 3, 6. 이거랑 똑같은 거는 우리가 얼마 전에 쓴 것 같은데 여기 있네요. 그쵸? 1, 2, 3, 6, 1, 2, 3, 6. 자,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방법은 뭡니까? 자, 공약수를 구할 건데 공약수. 공약수 중에 가장 큰 수가 뭐였었죠? 최대 공약수입니다. 그쵸? 최대 공약수를 구한 다음에 자, 이 공약수랑 똑같은 게 있는데 1, 2, 3, 6이랑 똑같은 게 있는데 자, 최대 공약수의 뭐랑 같아요? 약수랑 같아지죠. 그쵸? 자, 그래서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비교하면요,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우리가 공약수를 구한 다음에 가장 큰 최대 공약수를 구했지만 다음 시간에는 최대 공약수를 어떻게 구하는지 한 방에 구할 수가 있게 돼요. 그렇다면 최대 공약수 먼저 구한 다음에 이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구하면 그 숫자의 공약수들을 구할 수 있게 된다 라는 걸 이야기하고 싶은 겁니다. 자, 이해가 됐을까요? 지금 말이 좀 복잡한데요. 자, 18과 24의 공약수는요, 18과 24의 최대 공약수의 약수랑 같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줄게요. 18과 24의 공약수는요, 18과 24의 최대 공약수의 약수랑 같습니다. 자, 이해했죠? 자, 우리 오늘은요, 공약수랑 최대 공약수 공부했고요. 공약수를 구하는 방법은 그 숫자의 약수, 다른 숫자의 약수 쭉 쓴 다음에 중복되는 거 찾아봅니다. 그리고 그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숫자가 최대 공약수가 된다. 그리고 최대 공약수의 약수들은 그 두 수의 공약수들과 똑같다라는 거 공부해봤습니다. 자, 오늘 좀 내용이 긴데요. 여러분들 여기 있는 내용 잘 이해하고 와서 수업 시간에 더 학습하면서 내용 최대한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